자, 14번 문제는 공간에서의 직선과 평면의 위치 관계입니다. 물론 직선과 평면의 위치 관계는 공간에서 뭐 벡터를 이용을 해야 되겠죠. 벡터를 이용을 해야 되겠습니다. 자, 일단 제가 한번 먼저 그림을 그려보면 조금 이해하기 쉽겠죠. 자, 이런 평면이 있어요. 이런 평면이 있어요. 이런 평면이 있는데 뭐 공간상에 두 점이 이렇게 이제 있는 거예요. 두 점이 있는 거예요. 자, 근데 두 점이 있는데 이 두 점을 정사형 시켰어. 수선으로 수직으로 이렇게 내린 교점이 생기겠죠. 이렇게 수선으로 내린 교점이 생길 겁니다. 정사형을 시켰어요. 그래서 이 정사형의 길이를 구하래요. 여기 두 정사형의 길이. 여기서도 여기까지 요 길이를 구하래요. 자, 이제 이게 A가 되겠죠. 이게 B가 될 테고, 정사형 내린 점을, 요 점을 이제 수직인데, 요게 A prime, 이게 B prime. 자, 그럼 봐보세요. 그러면 우리 이런 거 보세요. AB 입장에서는 뭐가 나올까요? AB 입장에서는 방향 벡터가 나오겠죠. 근데 평면 입장에서 반드시 뭐가 나와요? 법선 벡터가 나오죠. 그 말은 무슨 말이냐? 이렇게 여기 AB를 평행하게 갔을 때 요걸 평행하게 올려볼게요. 요게 이제 AB 벡터가 되겠죠. AB 벡터. 그죠? 평행하더라도 방향 벡터가 바뀌진 않죠. 평행한 두 직선의 방향 벡터는 똑같으니까요. 자, 그러면 요 입장, 평면 입장에서는 법선 벡터가 나오죠. 요 수직인 법선 벡터. 그죠? 그죠? 그러면 두 벡터를 이용을 하면 뭐를 우리 그 두 직선의 끼인 각을 구하려면 어떻게 됩니까? 두 직선 사이에 이루는 각을 구하려면 저기밖에 없죠. 뭐? 내적밖에 없죠. 내적. 내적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는 건 어떤 각을 구할 수 있어요? 요 각을 구할 수 있죠. 요 각, 요 각. 요 각을 세타라고 해볼게요. 그죠? 자, 그러면 AB의 방향 벡터는 어떻게 됩니까? 뭐, 저기, A좌표에서 B좌표 빼면 되겠죠. 그죠? 그럼 또는 뭐 B좌표에서 A좌표 빼도 되고요. 어차피 마이너스가 앞으로 튀어나가면은 똑같으니까 2에서 1 빼면 B좌표에서 A좌표 빼겠습니다. 1, 3에서 1 빼면 2, 마이너스 1에서 1 빼면 마이너스 2, 그리고 평면의 뭐가 나오죠? 평면은? 평면의 수직인 법선 벡터가 나오죠. 법선 벡터.
요거죠, 요거. 요거 이렇게 수직으로 내려오는 이 벡터, 법선 벡터는 어떻게 됩니까? X계수, Y계수, Z계수가 뭐 법선 벡터가 되니까 1, 1, 마이너스 2가 되겠죠. 그럼 이 두 개를 구하면 이 두 개를 뭐 내적을 이용해서 구하면 요 세타를 구할 수 있죠. 세타를 구할 수. 실제로 우리는 뭐 구해야 돼요? 아, 이거 구해야죠. 요 알파. 알파. 왜? 이 길이에다가 뭐 정사영은 AB, 선분 AB의 길이에다가 코사인 알파를 이걸 구해야지 우리가 정사영의 길이를 구할 수 있는 것이죠. 그죠? 빗변의 길이에다가 뭐 끼인각 이각, 그죠? 요 끼인각의 코사인 값을 곱하면 이게 이제 A prime B prime의 길이죠. 요게 우리 이제 이거 구하는 거예요. A prime B prime의 길이. 자, 그럼 먼저 뭐를 알면 돼요? 세타를 알면 되겠죠. 뭐 특수각을 모르더라도 코사인 세타를 알면 되겠죠. 그러면 우리 이거 알죠? 우리 A 벡터, B 벡터 내적은 어떻게 됩니까? 두 벡터의 크기의 곱에다가, 아, 미안합니다. 이게 왜 밑으로 가나요? 두 벡터의 크기의 곱에다가 그 끼인각의 코사인 값, 끼인각을 세타로 놓은 거죠. 자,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어떻게 되죠? 코사인 세타는 뭐 두 벡터의 크기의 곱에서 뭐 내적을 나누면 되겠죠. 내적을. 자, 그러면 우리 해볼까요? 여기 세타로 놨으니까 코사인 세타는 두 벡터의 크기는 어떻게 됩니까? 이건 1의 제곱, 2의 제곱, 마이너스 2의 제곱, 루트 9가 되겠죠. 또 1의 제곱, 1의 제곱, 마이너스 2의 제곱, 1, 1, 4죠? 1, 2, 4는 몇입니까? 6인가요? 6이 되겠죠. 또 내적은 어떻게 되죠? X의 곱과 Y의 곱, Z의 곱의 합이니까 1에다가 2에다가 4를 더하면 1, 2, 4 더하면 몇입니까? 1, 1, 2, 4 7인가요? 1, 2, 4 7이 되겠죠. 그죠? 그게 아니라 이거 잘못됐네요. 법선 벡터를 잘못됐네. 1, 1 마이너스 1인데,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요. 뒤까지 갔으면 이거 다시 찍을 뻔했어요. 다시 찍으면 정말 제가 화가 나죠. 이제 여러분들 이런 실수하면 안 되겠죠. 시험 볼 때. <laughs> 미안합니다. 뭐 이거 전부 다 이것도 다시 써야 되겠네요. 요거 코사인 세타. 자, 이건 루트 9, 즉 3이 맞죠. 요거의 크기는 어떻게 됩니까? 루트 3이 되겠네요. 그 다음에 내적은 1, 2, 2니까 1, 2, 2, 5네요. 그죠? <clears throat> 요 B가 3루트 3분의 5네요. B가 요거 어떻게 됩니까? 코사인 세타니까 이게 3루트 3이면 여기는 B가 5가 되네요. 그럼 요 B는 어떻게 될까요? 요거는? 3루트 3의 제곱에서 저기 5의 제곱을 뺀 것의 루트 값이죠. 그죠? 그럼 27이니까 루트 2가 되겠네요. 루트 2. 27에서 25 빼니까. 아, 따라서 코사인 알파는 어떻게 됩니까? 3루트 3분의 루트 2가 되겠네요. 그럼 이제 다 끝났네요. 자, AB의 길이가 몇이죠? AB의 길이. 선분 AB의 길이. AB. 여기서 좌표길이 뺀 것의 제곱의 합이죠. 2를 뺀 거 제곱의 합은 제곱은 1. 3에서 1 뺀 거 제곱 4. 마이너스 1 뺀 거 4. 응? 어이구, 3이네. 루트 9니까. 이 AB의 길이 뭐 3에다가 코사인 알파 3루트 3분의 루트 2를 곱해버리면 어떻게 되죠? 유리화 시키면 3이 약분되니까 3분의 루트 6이 되겠죠. 그죠? 따라 답은 2번이 나오는데, 이 그래프 그려보면 그냥 쉽게 나와요. 그러니까 우리가 직선에서 알 수 있는 거는 방향 벡터고, 그죠? 평면에서 알 수 있는 건 법선 벡터. 그 전 문제도 그랬지만 뭐 이용했습니까? 내적을 또 이용을 해요. 그죠? 그러면 두 직선 사이에 이루는 각을 세타를 했을 때 코사인 세타나 사인 세타 뭐 삼각비로 해서 다 알 수가 있는 것이죠.